고등학교 일 학년 때 이제 더럽게 많이 했던 내용 중에 하나가 뭐 이런 건데, 에프엑스는 엑스 마이너스 에이의 제곱 촤, 촤, 엄마 빠리 그 뚜뿌샤라 뚱 해서, 아니 뭐 당연한 건데 이제 모르는 애들이 너무 많길래 그 간단하게 좀 소개를 시켜드리려고 해. 그래서 이제 정석책 그 육십이 페이지 필수 예제 삼 다시 십일 번 내용은 내용이 이와 같이 어떤 다항식을, 다항식을 선준아 보고 있지, 그지? 어, 이렇게 완전 제곱식으로 나눴을 때에 대한 저 나머지 쪽에 관련된 얘기야. 지금 이제 예비고일반 애들은 최근에 항등식 쪽 하면서 저것도 했었다 이거지, 그지? 오케이. 자, 그러면 이제 저기서 우리가 고일 과정에 했었던 저런 어떤 다항식을 여기는 이와 같은 완전 제곱식으로 나누었을 때의 나머지가 있을 때 이거야. 자, 이때 이제 우리는 무엇에 대해서 좀 공부를 해보고 싶냐면, 이때 존재하는 이 나머지를 구하는 방법이 아니고, 저걸 이제 열심히 해서 구하는 방법은 뭐다? 고등학교 일 학년 때 항등식 얘기고, 우리가 이제 학습할 포인트는 뭐냐면, 이때 저기는 저 나머지가 이쪽, 거긴 다항식이었고 여기는 뭐고, 그지? 함수지, 그지? 그럼 함수 세계에서는 저놈이 어떠한 역할을 해주는지 저놈에 대한 어떤 기능을 좀 알아보고, 이놈이 이제 무엇인지 여러분이 이제 알게 되면, 알게 되면 이놈에 의해서 우리는 다항함수의 식을 세팅할 수 있음. 이런 것들을 배우게 돼. 자, 뭐 어렵지는 않아요. 되게 간단한 얘기야. 자, 일단 뭐 심심하니까 뭐 미분하고 있으니까 미분 한번 좀 쳐보자. 미분 칠 줄 알죠? 오케이? 어, 그건 칠 줄 알 거야. 땅 때려주면 샤다 똥고. 왜냐면 곱의 미분이니까, 그죠? 앞대가리부터 해주면 두 배 엑스 마이너스 에이 곱하기 뒷대가리 더하기 요 값 냅두고 냅둬버리면 샤라 똥꼬 베이비 퉁 뽕샹 땅 똥꼬리 맞대 띠야 뽕 이렇게 만들어지네, 그죠? 여기가 됨. 자, 심심하니까 쑥 그래. 고등학교 일 학년 때 하던 거라 그냥 그대로 한번 쫓아가면, 너 거기다가 자, 병우야, 근데 너 거기다가 옷 탄다잉. 앞으로 와. 거기 맨 뒤에는 좀 앉지 마세요. 자, 여기 하던 가락이 있다. 뭐 넣고 싶어? A 넣고 싶어. 여기다가도 뭐 넣고 싶어? 넣고 싶으니까 사람이 하고 싶은 거 해야지, 그지? 자, A를 한번 쓱 한번 넣어주면, A 넣어주면 수루룩 뭐가 돼버리고 피에이 더하기 Q입니다. 이렇게 돼버리고, 잉? 아래쪽에다가 이제 뭘 넣어버리면, A 넣어버리면 F'의 A라고 하는 것은 누가 됩니다? P가 됩니다. 이렇게 되는 거지. 되셨음? 자, 그러면 여기서 이제 심심럽적 띵적적 하니까 이제 한번 해보겠다. 내가 궁금한 건 저기 있는 저쪽 자리에 있는 너가 도대체 어떤 기능을 해줄 것인가에 관련돼 있는 이야기를 한 번쯤 해보겠다매요. 그래서 한번 해볼랍니다. 야. 자, 그래서 간다. 정신없는 하루입니다.
자, 너는 이거야. 그럼 여기 혁일이 너도 수업 들어 그냥. 자, 그래서 여기서 P가 뭐야? F'A지. 그게 뭔데? F'의 A의 X 더하기 Q 대신은 뭐가 들어가? Q 대신은 요 아저씨가 퐁당 해서 빠져들어가는 거지. 빠져들어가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 에프에이 빼기 P가 얘잖아. 그지? 그 에이피, 에이피, 에이피 네트워크 뉴스, I'm really ground in New York. 딱 이렇게, 그죠? 되셨어? 자, 그럼 사람은 공통인 게 있으면 일단 뭐 하라고 했니? 묶는다, 그지? 뭐 그 과정 그냥 그대로 가야지. 내 눈에 이런 공통인 게 보이잖아, 그죠? 공통인 게 보니까 쓱 묶었어. 샤따 똥꼬 베이비. 엄마라 바빠삐야 뽕. 뭔가, 뭔가 그 모양이 좀 이뻐지네. 그지야? 와, 신난다. <laughs> 이거, 이거 뭐예요? 뭐라고 읽어, 이거? 네. 이거 뭐라고 해요? 아니, 이 샤라똥고? 어떤 함수? 에프엑스에 뭐입니다. A, 에프에이에서의 요놈이 바로 뭐야? 그 점에서의 접선의 기울기. A, 에프에이를 지나고, 그지? 샤라똥고 하니까 <laughs> 결국에 얘가 말하는 바가 분명 무엇을 말하는 거야? 어떤 곡선 에프엑스가 있고 그 곡선 위에 한 점 A, 에프에이라는 것이 있을 때 요 점에서의 접선이 있다면 그 접선의 기울기가 너고 지나는 <laughs> 점이 너고, 그지? 그러니까 뭐 얘기 다 끝났지. 여기는 요 자리 우리가 고등학교 일 학년 과정에서 목 놓아, 그지? 목숨 걸어 구했던 저 나머지 네가 갖고 있는 의미는 이게 임의의 모든 곡선에 대해서 다 통한다는 얘기야. 이건 이제 여러분들이 수학 이뿐만 아니라 미적분 가도 역시나 마찬가지인데, 아유, 미적분 가면 안 되지, 그지? 수학 이에서 아침에 졸려서 헛소리 했어. 다항함수 세계에서 알았어. 다항함수 세계에서 분명 이쪽에 있는 해당되는 너, 그놈이 말하고 있는 역할은 분명 뭐다? 우리의 함수 에프엑스에 A, 에프에이에서의 무엇을 의미한다? 접선의 방정식. 그 네가 접선의 방정식이야, 이게. 쫙. 접선의 방정식. 의 방정식. 또 이렇게만 써도 또 정신없어 하지. X, A 이렇게 써, 이렇게, 이렇게. 점 누구에서 A, F, 에프에이에서의 접선의 방정식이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딱하니 정리를 하는 거야. 자, 그러면 또 이제 수학을 하려면, 수학을 하려면, 수학을 하려면 한쪽 방향으로만 가면 안 되지. 저놈의 결론이 저렇게 나왔다라는 것만 가면 안 되는 거지, 그지? 자, 여러분들 입장에서는 또 이제 뭐야? 자, 떼지, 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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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떼. 항상 이거지. 수학은 저거지, 수학은. 그지? 수학 시험 문제는. 자, 뭐예요? 자, 이것이 당신들한테 무엇이?
어떤 함수 a, 그지? 어떤 함수에 이런 점에서의 접선의 방정식이 제시되었을 때 이거지. 제시. 제시가 되었을 때 이거지. 그럼 당신들은 이제부터 뭐다? 그럼 접선의 방정식이 주어졌으니까 그냥 그런가 보다 이러는 게 아니라 그것을 내가 구할 수 있나 보다 이게 아니라 이게 제시가 되면 이제부터 당신들 행위의 기본은 난 이제부턴 그 접선의 방정식을 이용하여 주어져 있는 무엇을 세울 수 있다? 다항 함수의 식을 뭐 할 수 있습니다. 세울 수 있. 당당당다라당당당 이야 이야 용용용 해서 저걸 세우라는 말뜻이야. 알았음? 원하고 관측하는 점이 무슨 점 얘기하는 거야? 요 점에서의 나는 뭘 세울 수 있다? 할 수 있다. 이거고, 저게 좀 되셔야 이제 추후에 이제 여러분들하고 계속 진행하게 되는 무슨 뭐 미분편, 그 뒤쪽으로 나오는 모든 미분편 쪽에 관련된 얘기들은 싸그리 다 이제 저걸로 해서 식을 세운다 이거야. 그러니까 이제 다항식 쪽 세계에서 여러분들이 뭐 어떤 다항함수 에프엑스를 구합니다라고 했을 때 에이엑스의 삼승 더하기 비엑스의 제곱 더하기 씨엑스 플러스 D 이렇게 세팅해 놓고 보면 이제 여전히 또 그건데, 요 수업을 듣기 위해서는 뭐 계속 다니시던 정규반 친구들이야 그냥 들어 이러겠지만 외부에서 이제 들어오신 친구들 같은 경우는 뭘 했니 아저씨가? 입학 테스트를 봤단 말이야. 그럼 입학 테스트 봤을 때 여전히 또 뭐냐면 어떤 어떤 조건을 만족하는 무엇을 구해달라 <clears throat> 그거 구해달라고 했을 때 애들이 또 다항함수 삼차함수 구하라 그러면 또 이렇게 열심히 써. 그리고 막 조져. 그래서 에이비씨디 연락이 찾아. 그래서 답내. 근데 내가 보기에는 그렇게 들어가서는 입학 테스트에서 봤었던 그 정도 난이도의 문항들은 풀이를 할 수가 있겠지만 난이도가 이제 조금씩만 이제 올라간다 하더라도 풀이가 불가능해지는 상태가 된단 말이야. 그래서 기본적으로 저기는 저놈이 갖고 있는 역할이 어떤 역할이고, 그럼 그 역할을 배웠으면 이제부터 여러분들은 뭐다? 저기 있는 저 나머지, 오케이? 그놈을 내가 이제 알고 있으면 나는 그로부터 무조건 뭐한다? 다항함수의 식을 세워버린다 라는 거야. 알았음? 그럼 여기서부터 이제 식을 저놈을 이용해서 어떻게 세우느냐가 이제 강용이와 함께 노는 수학투에 있어서의 어떤 특징이 되는 거고, 그걸 이제 잘 할 수 있느냐 없느냐. 그래서 이제 감정만 좀 잘 잡아가시면 별로 어렵지 않게끔 진행이 된다 이거야. 그래서 예를 들어 이런, 이런 상황을 하자는 건데, limit, 우리가 이제 되게 흔하게 보는 그런 조건들 중에 병호야, 너가 다항함수야. 무슨 생각하고 있어? 집중을 해야지. 아, 빠샬라! 소리 한번 지르면서 발성 또 연습하고. 자, 그래서 이제 뭐다? 에프엑스가 이제 다항함수일 때 아주 이제 흔하게 보는 조건 중 하나가, 이런 거 흔하게 봐요. 뭐냐? x가 일을 향해 가. <laughs> 그래 놓고 엑스 마이너스 일 분의 뿅가리 땡 에프엑스 마이너스 이는 삼 일 떼떼떼떼레떼떼 라고 하는 아주 흔하게 자주 봤었던, 그죠? 이와 같은 조건들이 있다 이거죠. 야, 신난다.
그러면 아 여전히 요 때가 무슨 때인지를 알아야 무는 거지. 그냥 막 하는 게 아니니까. 그죠? 우와! 그러면 저기는 저 조건을 봤을 때 찌릭. 자, 저 조건 보고선 울트라 초특급 하수들은요, 이거야. 울트라 초특급 하수들은 어디까지 보느냐? 여기 정도까지밖에 못 봐요. 그 노래를 들으면서. 그 노래 혹시 알아요? 어, 그래요. 분수함수가 수렴하는데 분모가 빵으로 가고 있으니, 그지? 분자 빵으로 간다 해서 어느 조건? 아, 여기 빵으로 가는 거니까 샤따 똥꼬 는 뽕뽀로봉 뽕뿅 이렇게 됐죠? 그리고 여기서 여기 샤따 똥꼬 요 놈이 요 놈이고 대신 퐁당 들어가면 당연히 요때 나오는 요 극한값이 어떤 의미를 갖고 있는 극한값인지도 살펴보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하수는 아, 땅, 땅, 따당, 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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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 여기까지 쓴다고. 여기, 그지? 근데 이제 중수는 이제 어디까지 아느냐. 중수는 나름 내가 구한 게 무엇인지 정도에 대한 인지는 하면서 사는 게 중수. 적어도. 그러니까 이제 아마추어들은 거기까지 갈 수 있단 말이야. 자, 요 놈은 당신이 이제 다항식 세계가 아니라 이제 뭐야? 그 놈을 이용한 함수 세계로 왔지. 함수 세계로 왔을 때 얘는 뭐라고 읽어야 정상이야? 어? 우리의 함수 에프엑스는 일 콤마 이를 지나요. 그냥 그렇게 읽는 거지. 항상 준말이 있고 본딘말이 있다고요. 그럼 항상 내용을 본딘말로 읽어야지. 그래야 부드럽게 간다고. 얘는요, 뭐라고 읽는 거죠? 있는 거 그대로, 아는 대로, 그지? 얘는 함수 에프엑스의 x가 일인 점에서의 접선의 기울기. 그놈이 얼마고요? 삼이고요. 그 대놓고서 그 본딘말로 모든 내용을 다 읽으면 나는 x가 일인 순간에 접선의 기울기도 알고 지나는 점이 일 콤마 이라는 것도 알면 당연히 바보가 아닌 순간 그래 알았어. 그럼 나는 함수 에프엑스에 x가 일인 그런 순간에서의 접선의 방정식이란, 그죠? 그놈의 접선의 방정식을 세울 수 있어. 그 접선의 방정식은 y는 기울기가 삼, 똥, 빵, 샹, 뜬, 땅, 똥 이렇게 된다고 세울 수 있어. 까지 가는 게 적어도 아주 기본적인 이런 내용들을 본딘말로 읽을 수 있는 사람들이었겠다 이거지. 그럼 이제 고수는 어디까지 들어가느냐? 고수는 땅 해서 그래? 그럼 나는 나는 짠! 이와 같은 접선의 방정식을 알고 있으니 이제 나는 우리의 함수, 우리의 다항함수를 세울 수 있고 내가 지금 아는 건 x가 일인 순간에 있어서의 접선의 방정식을 알고 있으니 알았어요 베이비 뚱빵빵 똥꼬로마떼 띠야뽕 똥꼬리마떼차 뚱빠리삥 똥꼬떼 하면서 그 접선의 방정식을 셀이 이쁘게 세워볼 수도 있다. 이런 얘기인 거야. 아시겠음?
되었어. 해서 뭐 이제 한 번쯤 배워보셨으니까, 그지? 우리 기껏 해봐야 몇 차 함수 아니? 삼 차 아니면 기껏 해봐야 몇 차? 사 차. 랄라 여기 들어가봐야 몇 차나 몇 차? 일 차나 이 차. 오케이. 호이 샤락동 구해갖고 나머지 조건으로. 그러니 무슨 얘기를 하는 거냐면, 뭐 문제를 억지로 뭐 그렇게 만들어 놔면 나도 뭐 어떻게 뭘 할 수는 없어. 나도 이제 저항할 수는 없어. 잉? 그래서 내가 이제 항상 백 퍼센트라고 얘기는 안 할 텐데, 그러니까 내가 간간히 수업 시간에 간간히 뭐 백 퍼센트라고 하는 경우가 있을 때가 있지. 그건 정말 얄짤 없다는 얘기인 거야. 알아서? 구십구 점 구 퍼센트는 제정신을 가지고 만들어낸 문제에서 앞으로 니네가 미분법 전체를 진행하는 데 있어서 어떤 조건을 만족하는 다항함수의 식을 세워야 될 일이 있을 때 죽어도 이렇게 미지의 상수를 잔뜩 졸라게 써놓고 그것들을 하나하나 구할 일은 단 하나도 없는 거야. 무식해서 그런 거야. 기껏 해봐야 다항함수를 결정할 때 미지의 상수 세팅은 최대한 많아야 두 개 정도의 세팅이야. 오케이? 세 개 이상 들어가기 시작했다? 그럼 본인이 뭔가 내용을 모른다야. 알았음? 아셨어? 무슨 말 하는지? 요 정도 세팅에서 끝난다는 거야. 요런 부분들이 여러분들이 기본적으로 좀 잘 알고 있어야 되는 그런 기초적인 얘기다. 여기까지 콜? 얘기 됨? 자, 그럼 잠깐 다시 네.